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아, 월요일 오늘 하루 하나님 인도하시는 귀한 하루, 오늘도 주께서 이끌어주시는 놀랍고 감사한 그런 하루의 삶을 우리가 함께 힘차게 살아갔으면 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하고요. 오늘도 함께 기도하고요. 오늘도 말씀이 보여주시는 그 길로 우리가 힘차게 나아갑시다. 오늘 함께 묵상하고 나눌 말씀 잠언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넷플릭스에서 방영하고 있는 드라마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가 굉장한 흥행을 에, 보이고 있습니다. 송혜교라는 배우가 주인공으로 나오는데요. 문동은이란 이름으로 나와서 아, 그가 학창시절에 학폭을 당합니다. 굉장히 괴롭힘 당하고 아주 끔찍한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세월이 흘러서 이 문동은이 아, 자기를 괴롭혔던 동창생들 하나하나에게 복수해 나가는 이야기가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입니다. 청년들, 젊으신 분들 아주 열광하면서 재밌게 보고 있는 아마 드라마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드라마의 최고의 장점은 고구마 전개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드라마는 기껏 잘 드라마 보여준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아, 이것은 꿈이었어 라든지 그냥, 아, 그냥 상상해 본 거야 그렇게 이제 하면서 제대로 된 복수를 보여주지 못하는데, 이 드라마는 어, 이 문동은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힘으로 그 자신을 괴롭혔던 가해자를 복수하는 게 아니라 가해자가 가해자끼리 서로 죽고 죽이게 만드는, 예, 그렇게 함으로써 아주 통쾌한 복수를 보여주는 그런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와 같은 유쾌, 상쾌, 통쾌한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 어떤 말씀이 있는가? 십 절은 이렇게 돼 있어요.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아주 못된 사람이 있습니다. 어, 사람을 어렵게 만들고 괴롭히는 이런 사람, 선량한 사람을 유인해서 어, 이렇게 괴롭히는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자기가 판 함정에 자기가 빠지게 된다. 결국은 그는 망하고야 만다라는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에 보여주어서 마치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를 연상하는 부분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성경에서는요, 이렇게 악한 자가 스스로 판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경우가 몇몇 보이게 됩니다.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쿠데타에 의해서 도망갈 때 아히도벨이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굉장한 지략가이고 아주 똑똑한 사람인데 이 아히도벨이 친구 다윗을 배신합니다. 그리고 압살롬한테 붙어요. 압살롬의 편이 되어서 그야말로 다윗의 모든 약점을 알고 있어서 다윗을 완전히 멸할 수 있었는데 어떻게 돼요? 이 아히도벨은 오히려 버림을 받고 자기 스스로 실패한 인생의 길로 가버리게 되는 거죠. 그 좋은 머리 가지고 그 지략을 가지고 오히려 자신이 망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 성경에 나옵니다. 발람이란 선지자는 돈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는 일에 나섰으나 세 번이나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을 하는 이야기가 성경에 나와 있죠. 그리고 나중에 미디안 전쟁에서 발람이란 선지자는 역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기가 아무리 머리를 쓰고 아무리 돈을 받고 이런 일을 하려고 했는데 결국 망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하수에로라는 왕 옆에 아주 권력을 쥐고 있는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굉장히 교만한 그 하만은 자신에게 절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모르드개를 없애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긴 장대를 가져다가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아주 그런 끔찍한 발상을 했는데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하만이란 사람과 그의 가족이 그 자기가 준비한 장대에 다 달려 죽게 되는 것이 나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가장 통쾌한, 가장 놀라운 역사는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악한 마귀는 사람들로 하여금 분노하게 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죽었으니까 이제 세상은 우리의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부활하셔서 부활의 주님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통쾌한 반전의 이야기가 바로 성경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시고 통쾌하게 역사하심을 믿으면서 오늘도 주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믿음의 길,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스스로 함정에 빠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그렇게 함께 기도하시면서요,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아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보면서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우리 주일 말씀 기억나시죠? 우리 세 가지 악의 특징을 우리 살펴봤어요. 악은 끈질기고, 악은 어, 점점점 증폭되고 맹목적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자고요? 선으로 악을 이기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잘 준비하여서 어, 그래야 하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내 인생 가운데 보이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통쾌한 반전이 일어나는 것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악한 자가 순진한 사람들, 또 어려운 사람들을 꾀어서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였으나 그 악한 자가 오히려 함정에 빠진다는 말씀을 기억해 봅니다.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가 악한 자가 되어서 스스로 함정에 빠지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과 세워주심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날 함께 나누었던 세 가지 악의 특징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악은 끈질기고, 악은 또 점점 점점 커지고 증폭되며, 악은 맹목적인 그런 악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선으로 악을 이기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우리 인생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우리가 잘 준비하여서 은사를 통하여서 하나님 미래를 준비해 나가는 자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한 주 동안에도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잘 붙들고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지금 형편이 어떠하든지, 여러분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그 사실 잊지 않으셨으면 하고요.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십시오.
주님의 은혜로다 그대 위에 은혜라 복음으로 살리는 생명 주셨고.